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11월 9일 잠실야구장을 뒤흔든 불꽃야구 마지막 밤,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들을 깊이 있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날의 잠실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었습니다. 수천 명이 모여 만들어낸 열기와 감정, 그리고 마지막이라는 사실이 불러온 묵직한 침묵까지 모든 순간이 서로에게 스며들며 하나의 장면을 완성하고 있었습니다. 붉게 물든 밤하늘 아래에서 누군가는 울고 누군가는 웃었지만 그 감정들은 모두 같은 곳을 향하고 있었다는 듯이 한 방향으로 모여 타올랐습니다. 감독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와 팬들 사이를 가득 채운 환호는 그 자체로 한 시즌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거대한 파도 같았습니다. 잠시 이 순간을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시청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경기장의 조명은 익숙했지만 분위기는 전혀 달랐습니다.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주는 묘한 울림은 사람들의 표정에 그대로 스며들어 있었고, 응원봉을 흔드는 아이부터 조용히 자리에 앉아 경기를 바라보는 중년 팬까지 모두가 같은 감정의 선 위에서 한 호흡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직관이라는 사실은 귓가를 스치는 말 한마디만으로도 가슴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요? 라는 속삭임이 곳곳에서 들렸지만 그 안에는 끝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쉬움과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바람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스튜디오 시원에서 진행된 생중계는 경기장 바깥의 열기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중계진이 잠시 쉬어가는 틈마다 전광판에는 선수들의 영상편지가 재생되었고 그 한마디 한마디가 팬들의 눈시울을 적시고 있었습니다. 당신들이 있어 우리가 존재합니다. 라는 말은 단순한 감사 인사를 넘어 선수들이 한 시즌을 버텨내게 만든 진짜 이유를 담고 있었습니다. 경기장의 공기마저 그 문장에 반응하듯 조용히 울려 퍼졌습니다. 붉은 조명 아래에서 반짝이는 플래시와 응원봉, 그리고 그 위에 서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표정은 마치 기다려온 한 장면을 완성하는 퍼즐처럼 제자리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잠실은 야구장이 아니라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무대처럼 느껴졌습니다. 팬들이 모여 만든 응원의 울림은 그라운드를 넘어 하늘까지 닿는 듯 했고, 그 안에서 모든 사람들은 하나의 이야기 속으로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이 밤이 끝이라 해도 끝이 아니라 해도 상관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만들어낸 감정의 무게와 그 순간을 함께 바라보던 수많은 눈빛이었고, 그 안에서 불꽃야구가 왜 불꽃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자연스럽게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단지 프로그램의 마지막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거대한 울림이었고, 그 울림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잠실 야구장의 밤이 깊어갈수록 관중석은 더 뜨거워졌다. 마지막 경기라는 사실이 모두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고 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순간을 기록하고 있었다.
흰색 머플러를 목에 두른 중년 팬들은 조용히 손을 모아 바라보았고, 장시원 단장의 이름이 적힌 응원봉을 들고 선 어린아이들은 마지막까지 목청껏 목소리를 높였다. 그들의 눈망울에는 설렘과 아쉬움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으며 이 모든 풍경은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는 끝이라는 문장을 떠올리게 했다. 경기 시작 전부터 이미 잠실은 축제의 열기로 가득했다. 하지만 그 열기는 단순한 흥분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을 함께 지켜온 시간들에 대한 감사와 애정이 뒤섞인 감정의 파도였다. 붉은 조명이 스탠드를 비출 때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고, 오랜 팬들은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 알고 있는 듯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 2025년 한 해 동안 불꽃야구가 팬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그 답은 관중석 곳곳에서 이미 나타나고 있었다. 스튜디오 C1에서 진행된 생중계는 현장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켰다. 중계진은 광고 대신 파이터즈 선수들의 영상 편지를 준비했고, 그 짧은 영상 속에서 선수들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다. 올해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라는 문장은 전광판을 통해 퍼져나가며 관중들의 마음을 더욱 흔들었다. 단순한 한 시즌의 마무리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남긴 온기였다. 그 문장이 지나가는 순간 많은 팬들이 눈가를 붉혔다. 전광판에는 지난 시즌의 뜨거운 순간들이 짧은 영상으로 재생되었고, 관중석은 그때마다 환호와 박수로 가득 찼다. 2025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는 순간 잠실의 공기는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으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무언가 중요했던 시간을 떠올리듯 조용히 화면을 바라보았다. 그 속에서 뛰던 선수들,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던 팬들 모두가 하나의 이야기 속에 존재하고 있었다. 경기 종료 후 김성근 감독이 그라운드를 한 바퀴 돌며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자 잠실은 다시 한번 뜨겁게 흔들렸다. 그의 손에는 조용히 벗어든 모자가 들려 있었고, 걸음을 멈출 때마다 팬들과 눈을 맞추는 감독의 모습은 한 감독이 아니라 한 시대를 상징하는 인물처럼 보였다. 감독님 사랑해요 라는 외침이 관중석 곳곳에서 터져나왔고, 그 울림은 경기장 전체를 파고들며 잠시 모든 사람의 시선을 한 곳으로 모아놓았다. 장시원 단장은 SNS에 단체 사진을 올리며 불꽃이 꺼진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다시 타오를 불씨입니다. 라는 문장을 남겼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의미는 깊고 단단했다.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누군가의 열정과 청춘이 담긴 한 편의 시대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이었고, 팬들은 이 한 줄에 다시 한번 눈시울을 붉혔다. 경기장 곳곳에는 선수들이 직접 쓴 손편지가 전시되어 있었다. 검은 펜으로 눌러 쓴 글자들은 그들이 이 팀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다. 김선우는 팬 여러분 덕분에 우리가 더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라고 적었고, 정성훈은 부싯돌즈와 함께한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계절이었습니다. 라고 남겼다. 박용택은 힘든 순간마다 여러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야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그 편지들 앞에서 눈물을 멈추지 못하던 팬들은 그들의 진심이 주는 무게를 마음 깊이 느끼고 있었다. 잠실의 열기는 식지 않았고 사람들은 자신이 보고 듣고 느꼈던 순간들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경기장을 걸어 나갔다. 마지막이라는 사실이 아쉬웠지만 그 아쉬움 속에는 새로운 출발을 기약하는 단단한 마음도 함께 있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선수와 팬이 함께 쌓아올린 이야기가 되어 그 밤 잠실을 불빛처럼 가득 채우고 있었다. 경기장의 불빛이 서서히 잦아들 무렵 선수들의 손편지가 놓인 특별 부스 앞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있었다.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한 시즌 동안 서로에게 의지하며 버텨온 진심이 담긴 기록들이었고 팬들은 그 안에서 선수들이 흘린 땀과 감정들을 고스란히 느끼고 있었다. 불꽃야구라는 이름이 어떻게 이토록 강렬한 울림을 가질 수 있었는지 그 답은 바로 이 손편지들 속에 있었다. 김선우는 자신의 글씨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이 있었기에 우리가 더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은 그가 얼마나 팬들의 힘에 의지하며 시즌을 보냈는지를 보여주고 있었다. 정성훈은 부싯돌즈와 함께한 시간은 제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계절이었습니다. 라고 적으며 자신에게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인생의 한 장면이 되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한 글자 한 글자가 묵직했고 팬들은 그 글을 읽으며 자신들이 보낸 응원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고 있었다. 박용택의 편지는 더욱 조용한 울림을 남겼다. 힘든 순간마다 여러분이 있었습니다. 그게 제가 야구를 계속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라는 문장은 오랜 시간 야구를 해온 그의 인생이 단순히 경기 결과로만 움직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켰다.
그 뒤에 놓인 작은 사진
몇 장, 그리고 끝내 닦지 못한 팬들의 눈물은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의미를 남겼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경기 후 선수들의 SNS에도 마지막 인사가 이어졌다. 김문호는 매주 야구를 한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새삼 느꼈습니다. 부싯돌즈 여러분 사랑합니다. 라고 적었고 신재영은 투수로서보다 사람 신재영으로서 더 많이 배웠습니다. 라며 자신의 변화와 성장의 과정을 공유했다. 이대은은 은퇴 후에도 이렇게 야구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 불꽃야구는 제 인생의 새막이었습니다. 라고 남겨 팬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전했다. 오세훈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도 잊을 수 없었다. 그는 진짜 불꽃은 선수단이 아니라 팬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꺼지지 않게 계속 불을 지펴주세요.
라는 말로 불꽃야구라는 이름의 완성은 결국 팬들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선수들의 메시지는 단순한 감사 인사가 아니라 한 시즌을 함께한 사람들의 공동선언이 되었고, 그 문장들은 프로그램의 피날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그라운드 위에서는 이미 경기가 끝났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감정은 그곳에 머물러 있었다. 잔잔한 기타 선율이 경기장을 가득 채우며 익숙한 멜로디가 울려 퍼졌고 팬들은 하나둘 핸드폰 플래시를 켜들었다. 마치 하늘에 별이 쏟아진 듯한 풍경 속에서 누군가는 조용히 속삭였다. 이게 진짜 불꽃이지. 그 목소리는 작았지만 잠실의 공기 전체가 그 말에 반응하는 듯했다. 스튜디오와 경기장의 경계는 이미 사라져 있었다. 중계진 역시 입을 떼지 못하고 잠시 화면을 바라보았고 괴로운 순간조차 모두가 함께 만들었던 이야기의 한 조각으로 남아있었다. 땀과 눈물, 환호와 침묵 모두가 이 순간 하나로 엉켜 더 큰 울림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시즌이 끝났다는 사실은 분명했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듯 조용히 타오르기 시작하고 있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 불꽃야구가 한국형 스포츠 리얼리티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평가했다. 방송평론가 이현주는 불꽃야구는 단순한 승부 예능이 아니었습니다. 야구를 매개로 한 공동체 회복 프로젝트였죠. 라고 말했다. 그녀의 분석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문화적 파급력을 정확히 짚어낸 문장이었다. 실제로 여러 시즌 동안 팬들이 프로그램을 단순 시청자가 아닌 참여자로서 느끼게 만든 구성은 지금까지의 한국 예능에서는 보기 드문 방식이었고, 그 새로운 시도가 시청자들의 감정을 강하게 자극했다. 스포츠 칼럼니스트 김태훈도 불꽃야구의 의미를 깊게 짚었다. 그는 김성근이라는 상징적 인물이 중심에 있었기에 이 프로그램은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기록이 되었습니다. 라고 평했다. 수많은 선수들이 거쳐간 그라운드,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김성근 감독의 존재는 대한민국 야구 역사에서 이미 한 획을 그었고, 그 상징성이 이 시즌을 더욱 특별한 이야기로 만들었다. 방송, 현장, 팬, 선수 모든 요소가 하나로 어우러져 불꽃야구라는 한 편의 서사를 완성한 셈이었다. 전문가들의 분석이 이어지는 동안 온라인은 이미 뜨거운 감정의 물결로 가득했다. SNS에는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파이터즈 영원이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확산되며 팬들의 아쉬움과 응원이 동시에 터져나오고 있었다. 매주 토요일이 기다려졌어요. 라며 속마음을 적는 팬도 있었고, 야구보다 사람을 배우게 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라고 감상을 남기는 이들도 있었다. 단순히 재미있는 예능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과 마음을 움직인 프로그램이었다는 점에서 팬들의 반응은 더욱 진심을 담고 있었다. 특히 많은 팬들이 시즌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꼽은 순간들이 있었다.
이대은의 결승 장면, 신재영의 눈물, 김성근 감독의 마지막 인사는 마치 모두의 기억 속에서 하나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다. 그 장면들을 떠올릴 때마다 팬들은 자신도 모르게 목이 메어왔다고 고백했고, 여러 SNS 계정에서는 끝내 울음을 멈추지 못한 팬들의 후기들이 연달아 올라왔다. 그 감정의 파도는 온라인을 넘어 다시 잠실의 공기로 번져나갔다. 시즌이 끝나도 이 프로그램이 남긴 흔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스포츠 예능이 단순 경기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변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지만 불꽃야구는 그 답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되었다. 선수들이 땀과 눈물, 그리고 진심으로 만들어낸 이야기와 팬들의 헌신적 응원이 만나면서 공동체라는 단어가 스스로 숨을 쉬는 듯 살아 움직였던 것이다. 불꽃야구가 남긴 것은 기록도, 성적도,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도 아니었다. 그들이 서로에게 건넨 마음과 시간, 그리고 그 시간들이 쌓여 만든 따뜻한 울림이었다. SNS의 반응이 뜨거워질수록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날의 공기를 다시 떠올리며 입을 모아 말했다. 우리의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그 말은 단순한 응원의 구호가 아니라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낸 감정의 증명처럼 들렸다. 많은 팬들이 서로의 글에 공감하며 다시금 이 공동체의 의미를 확인했고 그 흐름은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 하나의 시즌이 끝났지만 그들이 함께 나눈 이야기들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고 그 불씨는 새로운 계절을 향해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었다. 마지막 엔딩 음악이 경기장을 가득 채우던 순간 잠실의 공기는 한없이 잔잔하면서도 묵직한 울림으로 가라앉아 있었다. 잔잔한 기타 선율 위로 익숙한 멜로디가 흘러나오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핸드폰 플래시를 켜들었고 그 불빛들이 경기장을 별빛처럼 물들이기 시작했다. 그라운드 위에 공은 더 이상 날아다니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박동처럼 울리는 소리가 남아있었다. 누군가는 조용히 속삭였다. 이게 진짜 불꽃이지. 그 말은 작았지만 그날의 잠실 전체가 그 문장에 공감하듯 흔들리고 있었다. 현장에서 제작진 역시 잠시 말을 잇지 못한 채 그 장면을 바라보았다. 중계진은 헤드셋을 벗은 채 화면을 오래도록 응시했고 스태프들 역시 이 순간이 단순한 프로그램의 종료가 아니라 한 시대의 마지막 장면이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었다. 불꽃야구는 지난 몇 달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웃게 했고 울게 했으며 무엇보다 함께라는 단어의 의미를 다시 깨닫게 해주었다. 그라운드 한가운데 남겨진 조용한 바람조차 모든 순간을 기억하고 있는 듯했다.
경기 종료 후 장시원 단장은 기자들과 짧은 인터뷰를 나눴다. 그는 처음엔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갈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우리를 키웠습니다. 불꽃야구는 끝난 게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겁니다. 라고 말했다. 그 말끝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그 눈물 안에는 피로도 아쉬움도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에 대한 감사가 가득 담겨 있었다. 프로그램을 이끈 사람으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시즌을 함께 만들어온 사람들에 대한 진심이 그의 목소리에서 묻어났다. 불꽃야구 연구소 관계자는 마지막 멘트를 남겼다. 불꽃이 꺼지지 않는 한, 야구라는 스포츠가 계속되는 한, 우리는 그 이야기를 전할 것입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마무리 인사가 아니라 불꽃야구라는 이름이 왜 끝나지 않는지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았다. 불꽃야구는 한 시즌의 종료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향한 약속이었고 팬들은 그 의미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다. 잠실을 떠나는 사람들의 표정에는 아쉬움과 동시에 묘한 설렘이 함께 담겨 있었다. 끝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마음이었다. 경기장을 떠나던 한 기자는 자신의 기록에 이렇게 적었다. 수많은 스포츠 현장을 다녀봤지만 이토록 인간적인 야구는 처음이었다. 그라운드에는 이미 불이 꺼져 있었지만 관중들의 마음속에서 불꽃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 시즌이 끝났다는 사실은 분명하지만 그들의 땀, 웃음, 눈물, 그리고 함께 보낸 시간들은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순간들은 각자의 기억 속에서 더욱 또렷해지고 있었고 새로운 연대와 감정의 시작을 조용히 예고하고 있었다. 불꽃야구는 종료되었다. 그러나 김성근의 눈물, 장시원의 미소, 그리고 팬들의 함성은 아직도 잠실의 밤 공기 속에서 생생히 울리고 있었다. 그라운드 위에 불꽃은 꺼졌지만 그들이 남긴 이름과 이야기들은 이미 전설이라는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고 있었다. 헤어짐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만남을 예고하는 신호였고 그들은 이미 다시 타오를 준비를 끝내고 있었다. 잠실 한가운데서 시작된 그 불꽃은 이제 모두의 마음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영원히 타오르고 있었다.